어? 소파에 곰팡이가? 벽난로까지? 대박! 보자기들!
어디 한번 잡아볼까?
어, 쉽지 않겠는걸.
너희는 아무것도 몰라.
고스트 헌터! 반전 매력의 신규 고스트들을 만나자!
신비 아파트는 오직 투니버스에서만. 구독 꼭 눌러.
내가 그 탐지기를 업그레이드 했거든. 그래서 말인데. 으아, 이게 뭐야?
저, 저건 설마 이게 다 곰팡이야?
얘들아! 마침 잘 왔어. 이 아파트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귀신한테 당해삐다.
뭐라고? 설마
엄마, 아빠!
그럼 설마 우리 집도...
우리도 가서 도와주자.
그럼 내가 하리한테 가볼게.
엄마, 아빠! 아빠!
아, 살려줘.
아빠!
얘들아, 도망쳐!
엄마!
안 돼! 너도 곰팡이에 감염될 수 있어.
어쩌지?
걱정 마. 귀신을 무찌르고 나면 원래대로 돌아오실 거야.
숨어있는 본체를 찾아내서 무찔러야 해.
이, 이럴 수가... 내 물고기들이... 엄마!
만지면 안 돼! 만지면 현우 너도 감염될 거야!
엄마!
분명 이 아파트 안에 본체가 있어. 신비야, 짐작 가는 곳은?
모르겠어. 곰팡이가 아파트에 다 퍼져서 귀신의 기운이 사방에서 뿜어져 나오거든.
음, 곰팡이는 습한 곳에서 피어나니까. 아! 하수도 근처에 본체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지하실로 가볼까?
가자! 본체 잡으러!
어?
어서 빨리 움직이자. 서둘러야 돼. 우리 엄마를 꼭 구하고 말겠어.